유닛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창캠이에요. 오늘은 유닛 8기를 마무리하는 기념으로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들어보려 해요. 그럼 먼저 자기소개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창케미의 경청하는 아이돌 이가윤입니다.
유닛을 알아줘의 도전하는 비타민 정정인입니다.
천재창조의 행복지수 200% 최지수입니다.
저는 무빙무비조의 팔방미남 한상진입니다.
경기덕인조의 좋은 리더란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은 박종일이라고 합니다.
먼저 CJ 유닛을 지원하게 된 계기에 대해 말해줄 수 있어요?
코딩의 매력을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CJ 유닛에서 학생들에게 단순히 지식을 주는 선생님이 아니라 든든한 서포터로 찬란한 기억을 주고 싶어서
일단은 CJ 유닛 활동이 지방 교육 격차를 좀 줄인다 이런 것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고가 뜨자마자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질문이에요. 유닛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였나요?
저는 첫 수업 때 현장 지원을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주도 당일치기여서 조금 빠듯하고 힘든 일정이긴 했지만
마지막 수업이었는데요. 그때 아이들이 수업을 끝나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않고, 그리고 나중에 뵐 수 있으면 또 뵀으면 좋겠어요 등등 이렇게 너무 예쁜 말을 해줘서
저는 일단은 목포에 갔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실제로 친구들, 우리 학생들을 볼 수 있다는 것에서 정말 좋았고
아이들에게 12주차가 헛되지 않았구나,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을 줬구나 라고 너무 느껴서 소중한 기억입니다.
그냥 매번이 항상 기억이 깊었던 에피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되돌려 다시 유닛 활동을 할 수 있다면 한다, 안 한다? 그 이유는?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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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꼭 해야 됩니다.
교육봉사를 하면서 자신의 역량도 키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에게 수업도 알려주고 커리큘럼 개발도 하고 여러 주제의 TF팀도 참여하는 대외활동, 이거는 유닛밖에 없다.
8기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정말 하나같이 좋은 사람들이어서 저 역시 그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한 학기 동안 만든 커리큘럼이 다음 학기 친구들이 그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한다니 정말 기분 좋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CJ 유닛 활동을 통해 어떤 색을 찾으셨나요?
저는 무궁무진한 흰색을 찾았습니다. 흰색은 어느 색과도 다 잘 어울리잖아요. 유닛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학생들을 만나면서 제가 여러 사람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구나, IT 분야에도 제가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되어서
저는 하늘과 바다를 닮은 파란색을 찾았습니다. CJ 유닛을 통해서 아이들의 순수한 파란색을 볼 수 있었고 파란 불꽃처럼 타오르는 저의 열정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연두색과 하늘색의 조화인 민트색을 찾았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닮은 연두색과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을 주고 싶은 저의 마음인 하늘색을 섞은 두 색의 조화인 민트색을 찾았습니다.
가슴을 뛰게 하고 멈춰있던 심장, 차가운 심장을 녹게 해주는 열정적인 노란색을 찾았습니다. 열정적으로 제가 몰입을 할 수 있었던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몰입이란 단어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큼 발랄한 핑크색을 찾았습니다. 중학생 친구들한테 약간 밝은 목소리로 얘들 안녕 막 이러는 거를 할 자신이 처음에 없었어가지고, 그런데 밝은 팀원들과 영화중 친구들과 한 학기 동안 함께 하니까 어느새 제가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상큼 발랄한 핑크색을 찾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대학 생활에서 알차고 즐거운 소중한 추억 남기시고 싶은 분들은 정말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낯가림이 심하시다거나 비전공자 하셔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걱정 안 하시고 기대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얻을 수 있는 건 너무너무 많으니까 아이들을 생각하는 그 따뜻한 마음씨만 가지고 있다면 무조건 지원하시길 추천합니다.
6개월 동안 고생했고 내가 정말 사랑했다.
내 대학생활의 후회 없는 선택!
여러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CJ 유닛 8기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CJ유닛 8기 여러분. 소프트웨어 창의캠프 담당자 손자연,
이현지입니다.
벌써 오늘이 CJ유닛 8기의 해단식입니다. 지난 2월부터 7월까지 CJ유닛 8기와 함께한 5개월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나요?
<laughs> 여러분과 오늘 헤어질 생각을 하니 벌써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요. 교육봉사부터 TF 활동까지 매 순간 최선을 다해준 우리 8기 여러분 모두 각자의 색을 잘 찾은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CJ 유닛과 함께한 한 학기의 기억이 행복하게 그리고 또 언제든 꺼내볼 수 있는 즐거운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아쉽게도 CJ 유닛 8기의 활동은 여기까지지만 소프트웨어 창의캠프와 CJ 유닛은 계속될 테니까요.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멋지게 빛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CJ 유닛 8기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CJ유닛 8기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